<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어서 오십시오. 오늘 론우프 모드가, 그쵸, 나왔지 않습니까? 이거 뭐지? 막 사용자방 이렇게 들어가서 막 할 수 있던데. <clears throat> 불량식품 맛이 안 나? 아, 맛이 안 나지. 혜진의 기공증이 안 돌아왔던데? 너무, 파인하게 나왔어. 그 파인 다이닝에 가야 할 수준이야. 너무 잘 다듬어서 나왔던데? 물론 제대로 제가 패치 노트를 본 건 아닌데, 뭐 되게 변경점이 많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 패치 노트부터 좀 보고, 그 사용자 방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약간 요런 느낌으로 써야겠다. 빌드업템은, 아, 몰라. 이거는 <laughs> 기억이 안 나. 하다 하면서 외워야겠다. 자, 원딜이 몇 명인지 일단 체크를 해요. 원딜이 <laughs> 없는데? <laughs> 원딜 셋밖에 없는데? 원딜 셋이고, 쇼이치를 원래는 좀 할만했는데 1대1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W가 바뀌어서 쇼이치도 이제 좀 힘들 것 같아.
잠시 후
<clears throat> 딜 계약하겠지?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77%. 어?
너의 능력을 훨씬 더 발전시켜줄 거야.
이 정도면 할만한데 그래도? 딱 한 방 나오네.
벗어날 수 없을 거야.
오, 님들 맛이 살짝 나는데요? 평타 혜진? 어씨, 야, 이거 W가 딴 데 빼서 이거 안 되네. 이러면 끝이에요, 원래는. <laughs> 이러면 원래 다음 기회도 없어. 근데 이걸 살려주네.
받아들이세요. 좋은 곳으로 가세요.
와, 야, 레디한테도 져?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누구를 이길 수 있죠, 이러면? <clears throat>
벗어날 수 없을
아, 피감 4%야? 아, 그래. 아, 그래서 세구나.
태어나지 않.
그냥 하자. 전장. 전장, let's go.
쓸만해 보이지 않.
자, 정체를 밝히세요.
Nope.
매그노스야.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발목이 각박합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제압하겠어요.
이거지! 이게 평타 혜진이거든. 이 맛이지. 돌아왔구나.
이곳은 안전하게.
뭐 먹어야 되냐? <clears throat> 한 명 있다.
바다 냄새.
정체를 밝혀.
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 아깝다. 나 너무 약해.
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 발목을 잡았군요.
오케이.
보여줄 차례예요.
<clears throat> 맛있다. 뭐 알아서 싸우겠지, 쟤네끼리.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laughs> 아, 안 되지, 이 자식아. 어?
보여줄
내 슈이치만 몇 번을 싸웠는데.
고양이는 아니죠?
여기는 매그너스의 숨막히는 미러전 하는데 슈이치가 가고 있고요.
누군가는 여기서 희망을 끌고 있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
몇 센데? 아니 이거 평타 혜진이 이렇게 세지가 않은데 원래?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왜 이렇게 세지?
쉴 시간입니다.
슈이치 Q 장전하는 소리.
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레온도 있네. 하나 더 있다. 잘 가라. <laughs>
당신의 법을 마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바위가 있네요.
빨간 상자에 과자가 없구나.
운명이 조심해서 움직여요. 운명이 받아들여요. 제압하겠어요.
한대 톡.
예.
<clears throat> 먹었죠 이러면? 혈사조 써야겠지?
벗어나 이런 운명은
답이 없다.
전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어우, 죽겠는데
소리가 듣기 좋네요. 제압하겠어요. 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네요.
이렇게 하나 더 있고.
잠시 쉴 시간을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만 하죠? 예. 근데 기공중 없다고 너무 엄청 약하지가 않다. 할만한데 진짜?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내 최후의
컷.
온몸이
잡무빙의 에비다 형이야.
고양이는 아니죠?
숟가락 살인마 맞아요, 원래. 원래 이런 느낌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왜 안 찍혀? 원래 이렇게 그냥 근거리에서 치면서 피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혜진. 딜 약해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아무도 없는 건가요?
히스는 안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내가 템이 세긴 한데.
누군가 분명히 찾아가야 할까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오케이.
문제네요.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clears throat> 아, 살짝 나네. A little bit taste가 있네. 옛날에.
누군가 숨어 있을 것 같아요.
버니스야? 버니스는 되게 쉽습니다, 혜진으로.
나만 잘할 수 있을까요?
쟤는 팔 짧고 나는 CC가 많아서.
이건 정말 운명이에요.
궁만 안 맞으면 이게. 아, 나 이거, 아, 맞다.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모자 있었지? 아, 뭐 이거 씁시다, 그냥.
빠지지 않고 절 정모해
아, 아니다, 아니다. 나 치감도 있지? 아니, 다시 바꿔. <laughs> 아이씨, 아니, 실수했네. 아, 이게 템이 옛날 템이 아니라 좀 헷갈리긴 한다. 잠만, 잠만, 잠만. 아, 거리가 너무 가깝게 붙어버리네, 하늘나리라.
아쉽지만 억울하지만요.
아, 까비. 요런 느낌입니다. 예. 재밌죠? 아, 하늘나리가 없었어, 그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순간적으로 붙을 수단이 없었단 말이야. 저 생각을 못했어. 아, 압도적인 딜량 1등으로 3등을 한 에비나 선수입니다. 예. 요거야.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아직 괜찮아. 빈산시키고 있어서 상황을 타개해보자.
나이스. 확실히 한 틱 더 살 수 있었던 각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죽어버리네.
아직 정감이까지 안 해보시다니까요, 정말.
세팅 바꾸자마자. <laughs>
지켜보죠.
돈 쓰고 알파하면 될 듯? 스무스하구만.
뭐야? 좀 다를 거예요.
알파하고 모사로 쭉 가면 될 듯.
근처
사람이 만든 물웅덩이가 인상적이네요.
궁 쓰지? 나이스.
<laughs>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내 말이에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전 경고했어요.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소질 있나 봐요.
차원의 틈 예정지가 가까이에 있어.
이건 방해 좋아.
나이스.
오메가를 발견했어.
자취했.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저도 하죠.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있어요?
오케이. 위클 노려볼만 하지 않나? 뭐라도 가서 먹으면 된다만.
충분히 본 것 같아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쭉 치고 나가자고요.
노리고 있을 거야.
살짝 맛만 볼까? 누군지?
제 마음이에요.
건강청술 미쳤네, 진짜.
더 확실하게 보는 편이 좋겠죠?
제가
<clears throat> 나이스.
방법이 잘못됐어요. 우리가
피하는 게 없나?
아비게일 옆에서 나오는 거 생각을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조금 부끄러운데. 이건 망했어요. 이라면 도와줄 수 있어요. 그쵸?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남아주세요. 어쩐지 좋은 일이 될 것 같네요.
나이스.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자, 받아요. 자, 받아요. 곰돌이에요. 자, 받아요. 빨리 벗어나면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최고라는 그런 필요해요. 믿음직스럽고 든든하고 흠잡을 게 없어요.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할까요? 지금이야말로 꼭 걸 보여줄게요.
<clears throat> 오케이. 맛있다. 180점. <clears throat> 굿.